하반기부터 삼재의 바람은 불어는 났고, 그러다 보니까 조금 내리막을 쳐요. 놓는 수가 많아요. 이것도 싫어, 저것도 싫어, 이렇게 놓는 수가 많고, 또 고집은 하늘을 찔러. 외고집이야. 안녕하세요. 인천의 금대신당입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우리 55세 원숭이띠 운세 알아볼 건데 우선 이분들 성격이나 특징 그리고 어떤 삶을 살아오신 분들이 많은지 먼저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55세 무신생, 외로운 수전에 있는 사람들이 너무너무 많다.
음,
그 중에 자유분방한 사람도 너무너무 많고, 그래서 이 사람들은 경향적으로 볼 때 굉장히 외롭다.
음, 음,
여러 사람 속에서도 내가 외로움을 느껴야 되는 사람들이다. 그런데 이 사람들 노는 것도 좋아하고 끼도 있고 쓰기도 좋아하고 꾸미기도 좋아하고 요런 성향을 많이 갖고 있죠, 무신생 여러분들.
음, 음, 음,
근데 올해 제일 내가 걱정되는 분들, 이제 각띠 중에서 제일 걱정되는 게 이 무신생들이에요.
음, 음. 네.
제일 좀 걱정스러운 게 벌써 삼재의 바람은 작년부터 불어는 났고요.
음,
작년 이제 하반기부터 삼재의 바람은 불어는 났고, 그러다 보니까 조금 내리막을 쳐요. 놓는 수가 많아요.
음,
이것도 싫어, 저것도 싫어, 이렇게 놓는 수가 많고, 또 고집은 하늘을 찔러.
음,
외고집이야. 누가 꺾을 수도 없이 고집이 굉장히 강해요, 이분들은.
음,
근데 제가 항상 얘기를 하듯이 유튜브를 찍으면 얘기를 합니다. 33, 44, 55, 요 쌍수에 들을 때 55세 드는 무신생은 건강관리가 제일 중요해요.
음, 음, 네, 네.
아프지 말고 다치지 말자.
음,
그러니까 올해는 나를 지키고, 나를 돈보다 나를, 내 건강을 지키고, 나의 지금 가정을 지키고, 모든 거에 깨지고 풍파하는 수란 말이야.
음, 음,
올 수가 오후에 오후수에 들면서 있는 가정도 이럴 때는 내 명하고 바꾼다 해도 별로 틀린 말이 아닐 정도야.
음, 음. 아,
요 3년 동안은 제가 이제 본인이 구슬해라 이런 거 아니에요. 가까운 선생님 찾아서 삼재풀이를 한다든가, 연초에 하거든요.
음,
저희도 이제 다 맞아서 산에 들어가서 하고 왔는데, 삼재풀이를 한다든가, 이 홍수매기를 해서 3년을 좀 무던히 좀 잘 이끌어갈 수 있게, 뭔가를 늘리는 것보다 조금 조금 나를 위해서 그렇게 챙기는 게 이 무신생 여러분들한테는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래서 굉장히 이제 고집스러운 면을 조금 놓고 자기 고집을 조금 꺾으면 그나마라도 좀 낫지 않은 해운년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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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오케이. 그러면 이분들 좀 건강은 꼭 챙겨야 되고 이 일적인 부분이나 사업적인 부분에서의 운세 좀 어떻게?
거기서 더 넓히지 말고 더 나가지 말아라.
어, 아,
지금 상태를 유지하자.
유지해라. 아,
유지해라. 그게 제일 관건인 것 같아요.
더 하고 싶고 막 의욕은 생길지라도 더 넓히고 막 지금 상황에서 뭐 더 이끌고 나가. 이분들 지금 요수에 올해 임인년 들어오기 전까지 괜찮았거든요. 운기가 그래도 돌아가는 운기고 올라가는 운기고 뭔가 생기는 운기였단 말이야. 본인한테 그래도 좀 쌓인 게 있을 거란 얘기죠. 그런데 올해에 그거를 자칫 잘못하면 터는 수다. 내가 그동안 모아놓은 것도 터는 수다. 그렇기 때문에 올해는 모든 걸 좀 조심을 해서 늘리는 것도 하지 말고 유지하자. 있는 거 놓치지 말고 유지하고, 사람도 놓치지 말고 유지하고 잘 붙잡자 하는 올 한 해가 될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